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루를 여는 날마다 주님과 함께. 이 시간 말씀에 제주 반석교회 문영걸 목사입니다.
오늘 성경 말씀은 갈라디아서 2장 6절입니다. 유력하다는 이들 중에 본래 어떤 이들이든지 내게 상관이 없으며 하나님은 사람을 외모로 취하지 아니하시나니 저 유력한 이들은 내게 의무를 더하여 준 것이 없고. 이 시간 이 말씀을 본문으로 유력한 주님의 부르심이라는 메시지를 전하겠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는 이 세상 사람들이 특히 허영심은 가득하지만 실제로 능력이 없는 사람들이 좋아하는 대상이 나옵니다. 바로 유력한 사람입니다. 노룩 패스니 노룩 악수 등등 강자가 약자를 무시하는 이 세상에서 생존하려면 어떻게 해서든지 권력을 소유해야 하고 적어도 힘 있는 자의 곁에라도 붙어 있어야 한다고 생각하는 것이 어쩌면 약육강식 세상의 당연한 이치인 것처럼 보입니다. 그러나 바울은 앞절에서 교회 안에서의 율법주의를 철저히 경계하는 데 이어서 사도, 즉 하나님의 부르심을 입은 성도는 사람을 외모로 취하지 않는 믿음의 세계에서 자기의 정체성을 확립하고 담대한 확신을 가져야 한다고 강조합니다. 하나님의 사도로 부르심을 입은 바울은 모든 사람들 앞에서 복음을 위하여 항변해야 했습니다. 교회 안에 가만히 들어온 거짓 형제들은 바울의 사도 신분의 의의를 제기하면서 바울이 전하는 복음은 다른 것이라고 공격합니다. 특히 예수님과 함께 생활한 적도 없고 예수님의 제자들과 교회 지도자들과 깊은 교제가 없음을 문제로 삼습니다. 이 문제에만 집중하고 이 문제를 해결하려면 가장 효과적인 세상 방법은 교회 지도자들의 인정을 받는 것이겠죠. 그러나 바울의 선포는 놀랍습니다. 그리고 담대합니다. 당돌하다고 느낄 정도로 직설적입니다. 어떤 유력하다고 하는 이들이든지 내게 상관이 없으며 하나님은 사람을 외모로 취하지 아니하신다. 바울의 이 담대한 선포에는 다음과 같은 진리를 담고 있습니다. 첫째, 하나님은 외모로 사람을 판단하지 않으시고 그 어떤 사람도 편애하지 않으신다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자신의 종을 부르시고 세우시는 원칙은 무엇일까요? 고린도전서 1장 27절 28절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세상에 미련한 것들을 택하사 지혜 있는 자들을 부끄럽게 하려 하시고 세상에 약한 것들을 택하사 강한 것들을 부끄럽게 하려 하시며 하나님께서 세상에 천한 것들과 멸시받는 것들과 없는 것들을 택하사 있는 것들을 폐하려 하시나니. 바울은 이것을 선포함으로 결코 사도의 권세를 부인하거나 교회 지도자를 존중하지 않는다는 뜻이 아닙니다. 고린도전서 1장 29절에 바울의 참뜻이 담겨져 있습니다. 이는 아무 육체도 하나님 앞에서 자랑하지 못하게 하려 하심이라. 둘째, 어떠한 사람이라도 심지어 유력하다고 하는 지도자라도 하나님의 복음에 무언가를 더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복음의 창조자이십니다. 하나님이 사도를 세우시는 유일한 왕이십니다. 복음은 사람이 만든 것이 아니며 사도로 세워짐도 유력한 이들의 임무를 더한 것이 아닙니다. 때문에 사도가 인정받는 것 역시 사람에게서 나오는 것이 아니요 하나님이 인정하시는 열매를 더하여 주시고 가장 큰 인정으로는 사도의 기도를 응답해 주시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15장 16절에 주님의 가르침과 약속을 기억합시다. 너희가 나를 택한 것이 아니요 내가 너희를 택하여 세웠나니 이는 너희로 가서 열매를 맺게 하고 또 너희의 열매가 항상 있게 하여 내 이름으로 아버지께 무엇을 구하든지 다 받게 하려 함이라. 셋째, 결국 가장 유력한 주님의 부르심은 주님과 화목하는 영적인 일대일의 관계에서 이루어진다는 것입니다. 때문에 복음의 사도는 유력한 자들과 친분을 쌓는 것이 우선순위가 아니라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는 것이 가장 우선되어야 합니다. 고린도후서 5장 18절과 20절은 이 원리에 대하여 다음과 같이 설명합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께로서 났으며 그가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를 자기와 화목하게 하시고 또 우리에게 화목하게 하는 직분을 주셨으니 그러므로 우리가 그리스도를 대신하여 사신이 되어 하나님이 우리를 통하여 너희를 권면하는 것 같이 그리스도를 대신하여 간청하노니 너희는 하나님과 화목하라.
그러므로 주님의 긍휼하심을 입어 사도로 부르심 받은 여러분, 낙심하지 말고 담대히 오직 복음의 진리만을 환히 드러냄으로써 하나님 앞에서 모든 사람의 양심에 우리 자신을 떳떳하게 유력하게 내세우시는 여러분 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날마다 주님과 함께. 지금까지 말씀의 제주 반석교회 문영걸 목사였습니다.
CBS.